안녕하세요, 백산입니다. 오늘 저하고 같이 관상학 공부를 한번 또 해보시죠. 오늘 관상학 공부는 기운, 기세 이 공부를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에 이 기운 기세에 대해서는 말씀을 많이 올렸습니다. 그리고 별도로 영상이 또 있고요. 왜 제가 이걸 오늘 또 강조하냐면, 사람의 상이라든지 어떤 물건의 상이라든지 내 자신의 상이라든지 타인의 상을 볼 때 이 기세 기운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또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사람은 이 기세 기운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한마디로 보면 기라고 하죠. 기가 있다는 것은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러면 사람의 운명도 이 기세 기운에 영향을 받냐 안 받냐? 영향을 받습니다. 그 기운 기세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동물 사진 4장을 준비했습니다. 이것으로 기운 기세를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우측에 있는 동물들은 호랑이하고 독수리입니다. 그리고 좌측에 있는 거는 백조하고 원앙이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십시오. 호랑이 기운 기세하고 백조의 기운 기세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호랑이 봤을 때 어마무시하죠. 눈을 한번 보십시오. 이 호랑이는 이런 기운 기세를 갖고 있는 것은 그렇게 태어난 것이죠. 백수의 왕입니다. 다른 동물을 잡아먹으려고 그러면 기세 기운이 강해야만 잡아먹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태어나서 이런 얼굴에 이런 몸에 이런 기세 기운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도 이렇게 호랑이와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 형체는 물론 키는 작더라도 체격이 다부집니다. 그리고 얼굴 한번 보십시오. 왠지 범접하기 힘든 그러한 기운 기세를 갖고 있습니다. 얼굴이 굉장히 용맹하게 생겼고요.
반면에 백조와 같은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기운 기세가 맑고 깨끗하죠. 맑고 깨끗합니다. 눈 한번 보십시오. 눈 자체가 그렇습니다. 특히 이 백조의 눈을 갖고 있는 분들은 마치 호수와 같다고 했습니다. 맑고 깨끗해 보인다는 것이죠. 그래서 호랑이하고 이 백조, 이 기운 기세가 이렇게 다른 것입니다. 백조와 같은 사람이 기운 기세를 갖고 있는 분들은, 이런 분은 예체능에 능하죠. 한마디로 말하면 화류계에 능한, 또 그 기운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사진을 한번 보십시오. 독수리입니다. 독수리는 맹금류죠. 역시 다른 동물을 잡아먹고 삽니다. 부리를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눈 한번 보십시오. 생김새를 살펴보십시오. 얼마나 기운 기세가 강하게 생겼는지 우리가 이 모습을 보면 알 수가 있죠. 반면에 원앙을 한번 보십시오. 맑고 깨끗합니다. 원앙도. 백조하고 원앙은 기운 기세가 좀 비슷하죠. 호랑이하고 독수리도 비슷합니다. 이렇게 기운 기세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내 자신의 운명이라든지 타인의 운명이 궁금하다 그러면 그 사람이 기운 기세를 살펴보십시오. 이 사람이 용맹해 보이는지, 이 사람이 부유해 보이는지, 아니면 이 사람이 고독해 보이는지, 아니면 이 사람이 쓸쓸해 보이는지, 악하게 보이는지, 이것을 갖고 상을 보는 것입니다. 이게 큰 테두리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목구비를 살피는 것입니다. 이렇게 호랑이상을 타고난 사람들은 삶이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상류층에 살아가죠. 거기에 그러니까 큰 테두리는 상류층에 사는데 거기에 이목구비를 살펴서 상류층에 산다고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행복하게 잘 먹고 잘 사는 것은 아니죠. 삶에 우여곡절이 있습니다. 그 우여곡절을 살피려고 그러면 이목구비를 살피는 것입니다. 그리고 체상을 보고 살피는 거고요. 코가 삐뚤어졌는지 좀 빈약한지, 그러면 거기에 해당되는 나이대에 삶의 굴곡이 있는 것입니다. 독수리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백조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체능의 화력에 타인의 박수라든지 인기를 먹고 사는 사람 중에서 이 백조상이 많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이 오광이라든지 얼굴 삼장이 균등하고 오악이 반듯하다 그러면 크게 굴곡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목구비가 반듯하지 못하게 되면 또 역시 굴곡이 있는 삶을 살아가는 거고요. 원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앙도 예체능에 능합니다. 그래서 연예인 중에 이 원앙상이 많습니다. 역시 이목구비에 문제가 있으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굴곡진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큰 테두리는 어디에 속해서 사냐? 상류, 중류, 하류. 여기에 속해서 사냐가 결정되고, 그리고 이목구비, 체상, 이거에 따라서 삶이 굴곡이 있는지 없는지 살펴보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관상을 살펴보는 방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운 기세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제가 강의하는 모습을 보고 기운 기세를 느끼실 것입니다. 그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거기에 제 이목구비를 보고 운세를 또 살펴보는 것이고요. 그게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것이죠. 여러분도 궁금하시면 여러분의 기운 기세를 살펴보십시오. 어디에 해당돼서 살아가는지를 판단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